남녀가 만나서 키스하는 데까지 보통 세 단계를 거치죠. 적극적 매력 어필 단계, 낭만적 분위기 단계, 스킨십 공략 단계. 그래서 보통 세 번의 데이트 기회가 필요하죠. 근데 우리 김민규 씨는 첫사랑이랑 아주 잘하는 사이라면서요. <laughs> 그럼 다 건너뛰고 처음부터 공략해도 돼요. 아, 이게 무슨 말이냐. 우리 김민규 씨에게는 세 번의 키스 기회가 있다, 뭐 이런 말이죠. <laughs> 남녀가 친구 사이일 경우 아주 친밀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남자로 안 보인다는 거. 그래서 친구에서 남자로의 전환점이 필요하죠. 그럼 이때 가장 필요한 게 뭐다? 섹슈얼 텐션. 성적 긴장감이다. 키스에도 타이밍이 있어요. 모든 것이 다 들어맞아서 바로 지금이 하는 이 순간. 이때 가장 필요한 게 뭐다? 뭐다? 그렇죠, 성적 긴장감. 우리 김민규 씨는 첫사랑이랑 키스를 꿈꾼 순간이 있나요?